연녹색의 버드나무를 채취해서 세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절구에 넣어서 빻아주는데요. 강력한 발근물질 살리실산은 충격과 알코올에 의해서 분해가 잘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알코올을 뿌려주면서 절구 작업을 하고 있고, 물을 채웠습니다. 이중 거름망을 사용해서요. 가급적이면은 침전물이 적게 만들어 놓습니다. 1리터 병에 담았습니다. 살리실산, 이렇게 거품이 납니다. 우리 소변 속에도 살리실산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거품 나는 것과 동일하답니다. 단지 소변은 질소질이 많아서 못 쓸 뿐이죠. 영상 좌하단 삼각표를 누르면 가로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